책을 읽는 당신이 별처럼 빛나길. 책방별곡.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피터 린치의 이기는 투자입니다. 저자 피터 린치, 존 로스차일드, 출판사 흐름출판. 월가의 영웅 피터 린치의 개인 투자자를 위한 주식 펀드 투자법. 그럼 시작할게요. 보급판 출간 기념 서문 오해 3가지. 보급판이 출판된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한다. 특히 보급판 출간을 기회로 앞서 나온 양장본에 대한 독자들의 반응에 답할 수 있어 더욱 기쁘다. 신문은 물론 늦은 시간대에 라디오 프로그램에 전화를 걸어 내 책에 대해 얘기하던 독자들을 통해서도 책에 대한 반응을 파악할 수 있었다. 독자들의 반응을 보니 나는 이 책에서 상당히 강하게 강조했다고 생각하지만 독자들은 전혀 언급하지 않는 점이 몇 가지 있었다. 반면 나는 전혀 의도하지 않았지만 독자들이 뜨겁게 반응하는 부분도 있었다. 보급판 출간을 계기로 다시 서문을 쓸 수 있게 되어 기쁘게 생각하는 것도 이 책에 대한 세 가지 오해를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기 때문이다. 세 가지 오해 중 가장 큰 것은 나를 투자 세계의 홈런왕, 베이브 루스 같은 존재로 높이면서 내가 마이너리그 선수들, 즉 개인 투자자들에게 메이저리그 선수들, 즉 전문 투자가들처럼 경기할 수 있다는 헛된 희망을 심어주고 있다는 것이다. 나를 베이브 루스와 비교하는 것은 영광이긴 하지만 두 가지 점에서 잘못됐다. 첫째, 나는 장타의 제한과 비교되기엔 스트라이크 아웃과 땅볼 아웃을 너무 자주 당했다. 둘째, 나는 마이너리그 선수들, 다시 말해 개인 투자자, 일반 투자자, 평범한 대중들이 메이저리그의 프로 선수를 모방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 내가 이 책에서 전하려 했던 것은 개인 투자자는 월스트리트의 전문 펀드 매니저와 다른 운동장에서 경기를 한다는 점이었다. 프로의 세계에서 뛰고 있는 펀드 매니저는 수많은 규제에 시달려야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러한 규제에서 자유롭다. 개인 투자자는 많은 종목을 보유할 필요가 없다. 종목을 고르기 위한 기업 분석은 여가 시간에 하면 된다. 지금 당장 마음에 드는 기업이 없으면 주식을 사지 않고 더 좋은 기회가 올 때까지 현금을 갖고 기다리면 된다. 또 펀드 매니저는 수익률이 공개돼 다른 펀드 매니저와 비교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웃과 수익률 경쟁을 벌일 필요가 없다.
각종 규제로 운신의 폭이 좁은 펀드 매니저보다 개인 투자자가 주식 투자를 더 잘할 수 있다는 증거도 있다. 미국 각 지역 개인 투자자들의 모임 1만여 개를 대표하는 전미 투자자협회에 따르면 회원들끼리 자금을 모아 직접 투자하는 모임 중 69.4%가 1992년에 S&P 500 지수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얻었다. 개인 투자자들의 모임 절반 이상이 지난 5년 중에서 4년간 S&P 500 지수를 이겼다. 미국 각 지역의 투자 모임은 아마추어 투자자라는 위치를 십분 활용해 종목 선정에 점점 더 숙련돼 가고 있다. 개인 투자자가 종목을 잘 고른다면 아마추어 투자자라는 장점을 잘 활용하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수많은 기업들을 직접 분석해 월스트리트에서 무시하는 좋은 기업을 발굴하고 투자하기 때문일 것이다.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모임이 높은 성과를 거두었다는 사실은 지방의 작은 상호저축은행이나 저축대부조합이 놀랄만한 수익률을 기록해왔다는 점에서도 증명된다. 이런 상호저축은행이나 S&L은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잘 알고 있지만 월스트리트의 전문 투자가들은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 두 번째 오해는 내가 모든 사람들이 계산기를 손에 들고 기업을 조사하고 대차 대조표를 분석해 주식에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는 것이다. 오히려 나는 지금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미국인 중 수백만 명은 주식 투자를 그만둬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들은 기업을 조사하는 데 관심이 없고 대차 대조표를 보면 움찔 뒤로 물러서며 기업의 연차 보고서에서는 사진과 그림만 보는 사람들이다. 최악의 투자는 전혀 모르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다. 불행하게도 아직도 많은 미국인들이 여가 시간에 재미삼아 잘 모르는 기업의 주식을 사고 있다. 어떤 사람이 취미로 야구나 하키를 시작했는데 자신에게 소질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고 해보자. 그럼 그는 자연스럽게 골프로 취미를 바꾸거나 그것도 아니라면 우표 모으기나 정원 가꾸기 같은 것으로 관심 분야를 바꿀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이 종목 고르는데 소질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난 뒤에도 유독 주식 투자만은 계속한다. 종목 고르는데 소질이 없는 사람들은 마치 게임처럼 주식을 갖고 논다고 말한다. 주식을 갖고 논다면 어떤 분석이나 조사도 없이 곧바로 만족을 추구하게 된다.
이번 주에는 이 종목, 다음 주에는 저 종목으로 갈아타는 데서 오는 흥분과 선물이나 옵션에 투자할 때 얻는 짜릿함을 추구한다. 주식을 갖고 노는 것은 엄청나게 치명적인 오락이다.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항공 마일리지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까 연구하는데 몇 주일을 쓰고 여행 안내서를 뚫어져라 연구하며 여행 경로를 효율적으로 짜기 위해 노력하면서도 주식에 투자할 때는 전혀 모르는 기업에 선뜻 1만 달러를 질러버린다. 휴가 계획은 신중하게 짜는 사람들이 주식은 갖고 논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한다. 투자하는 과정 전체가 무계획적이고 발상 자체가 잘못돼 있는 것이다. 내가 특히 잘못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싶은 사람들은 감만 가지고 투자하면서 지속적으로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그동안 수익률이 저조했으니 이젠 오를 때가 됐다는 이유만으로 IBM을 한 주당 100달러에 사고 주변에서 잘 나간다는 말만 듣고 생명공학 주식이나 카지노 주식을 산다. 그들은 이렇게 투자해서 손해를 본 뒤에도 얼마가 남든 남은 돈으로 독일 마르크화 선물을 사거나 이번 달에는 어쩐지 S&P 500 지수가 오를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며 S&P 500 지수 콜 옵션을 사버린다. 그들은 이런 연속된 실패의 경험 끝에 주식 투자는 게임이라는 믿음을 더욱더 굳히게 된다. 그러나 주식 투자를 게임으로 만들어버린 것은 바로 그들 자신이다. 내 책에 대한 세 번째 오해는 내가 뮤추얼 펀드를 싫어한다는 것이다. 이건 정말이지 말도 안 되는 오해이다. 나는 펀드 매니저였다. 내가 왜 나를 먹여 살려주던 직업을 비난하겠는가? 주식형 펀드는 주식 투자는 하고 싶은데 어떤 이유에서든 직접 기업을 분석하고 연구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완벽한 해결책이다. 주식형 펀드에 투자한 사람들은 상당히 높은 수익을 거두며 성공해왔다. 주식형 펀드 투자자들이 앞으로도 계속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주식과 펀드에 동시에 투자할 수 없다는 규정도 없다. 동시에 여러 펀드에 투자할 수 없다는 규칙도 없다. 주식형 펀드의 수익률이 지금은 주식시장 평균보다 저조하다 해도 장기적으로는 만족스러울 만큼 회복될 수 있다.
단기 수익률은 예측하기가 쉽지 않다. 따라서 돈을 몇 년간 찾지 않고 계속 펀드에 넣어둘 수 없는 사람이라면, 또 주식시장의 등락을 견뎌낼 수 없는 사람이라면 펀드에 투자하지 말아야 한다. 나는 1987년 10월 블랙 먼데이 때처럼 주식시장이 급락할 때도 겁에 질려 주식을 팔거나 펀드를 환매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개인 투자자들이 배워가고 있다고 생각한다. 1989년에도 다우존스 지수가 200포인트 추락한 적이 있었고 1990년에도 다우존스 지수가 500포인트 떨어진 적이 있었다. 그러나 이 두 번의 하락 때 모두 개인 투자자들은 주식을 순매수했다. 주가 조정은 겨울에 눈보라가 날리는 것처럼 일상적인 일이며 주가 폭락이 곧 세상의 끝은 아니라는 사실을 점점 더 많은 투자자들이 이해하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하지만 아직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투자의 진리가 한 가지 있는데, 장기적으로는 주식이 채권이나 양도성 예금 증서보다 수익률이 훨씬 더 높다는 사실이다. 최근 피델리티의 퇴직연금 계좌를 개설한 수천 명 가운데 극히 일부만이 순수 주식형으로 가입했다는 사실을 알고 매우 놀랐다. 대부분의 돈은 MMF나 채권형 펀드, 이자와 배당 수입을 목표로 하는 인컴 펀드에 투자됐다. 그러나 투자의 역사는 돈을 100% 주식에 투자할 때 더 빨리 불어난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 퇴직연금 계좌는 10년에서 30년까지 장기간 운영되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하기에 완벽한 상품이다. 제7장 종목 찾기, 예술, 과학, 그리고 탐방. 나는 1992년의 투자 전문지 배런스에 21개 종목을 추천했다. 이 책의 다음 내용은 이 21개 종목을 선택하기까지 내가 어떤 내용으로 전화하고 고민하고 계산했는지 보여주는 기록이라고 할 수 있다. 이 부분이 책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긴 이유는 투자할 종목을 선정할 때 엄격히 지키기만 하면 성공이 보장되는 간단한 공식이나 비법 같은 것은 없기 때문이다. 종목 선정은 예술인 동시에 과학이다. 하지만 예술과 과학 어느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위험해진다. 머리를 대차대조표 더미 속에 처박고 계산에만 몰두하는 사람은 주식 투자로 성공하지 못한다. 대차대조표에서 기업의 미래를 알 수 있다면 수학자들과 회계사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이다.
계산에 대한 잘못된 믿음이 얼마나 해로운지는 고대 그리스 철학자 탈레스가 이미 오래전에 증명했다. 그는 밤하늘의 별을 세면서 계속 걷다가 길가 구덩이에 빠지지 않았던가. 예술만으로 종목을 선정하는 것 역시 무의미하기는 마찬가지이다. 예술로서의 종목 선정이란 예술적인 유형의 사람들이 강점을 보이는 직감과 열정의 영역, 우뇌적 기질을 발휘하는 것이다. 예술적인 측면에서 오르는 종목을 발견하는 것은 요령을 알고 직감을 따르는 문제가 된다. 요령을 아는 사람은 돈을 벌고 요령을 모르는 사람은 언제나 돈을 잃는다. 여기서 종목에 대한 연구는 무익하다. 이러한 관점을 지닌 사람들은 종목 분석을 무시하고 주식시장에서 일종의 놀이를 하려고 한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결과는 많은 손실을 가져오며 이는 결국 그들이 요령 없었음을 증명할 뿐이다. 이런 사람들이 주식 투자로 손을 봤을 때 가장 많이 하는 변명은 주식은 여자와 같아서 결코 이해할 수가 없다는 것이다. 이는 부당한 표현이다. 내가 종목을 고르는 방법은 20년간 변함없이 예술과 과학, 그리고 기업 탐방 요소를 모두 결합시킨 것이다. 나는 쿼트론을 이용하지만 많은 펀드 매니저들이 사용하는 최신 유행의 워크스테이션은 사용하지 않는다. 워크스테이션은 증권사의 분석 대상이 되는 모든 종목군에 포함된 모든 기업에 대해 모든 애널리스트들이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는지 정보를 제공하고 복잡한 기술적 분석 차트를 그려주며 내가 알기로는 펜타곤과 전쟁 게임을 하고 체스 세계 챔피언인 바비 피셔와 체스도 둘 수 있다. 전문 투자가들은 핵심을 잊어버리는 경향이 있다. 그들은 브릿지, 샤크, 마켓워치, 로이터 등에서 제공하는 금융정보 서비스를 이것저것 이용하며 쇼핑몰에서 사람들이 무엇을 주로 사는지 살펴봐야 할 때 다른 전문 투자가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아내는 데 시간을 쓰고 있다. 기업의 현황에 대한 기본적인 조사조차 하지 않은 상태라면 이러한 각종 금융정보 서비스는 일고의 가치도 없다. 내 말을 믿으라. 워런 버핏은 이런 서비스들을 이용하지 않는다. 나는 하루 중 일부만 종목 발굴에 할애했다. 10년간 크게 오를 2개 종목만 잘 골라내도 주식 투자에 노력을 쏟을만 했다. 소액 투자자라면 5의 법칙에 따라 투자 종목을 5개로 제한할 수 있다. 이 5개 종목 가운데 하나가 10배 오르면 나머지 4개 종목은 지지부진해도 자산이 3배로 늘어난다.
고평가된 시장. 1992년 1월에 라운드 테이블이 열렸을 때 다우존스 지수는 급등세를 이어가며 1991년 말 장중 고점인 3200을 넘어섰고 주식시장에는 낙관론이 퍼졌다. 다우존스 지수가 3주간 300포인트 급등하며 축제 분위기가 팽배했지만 나는 신중했다. 라운드 테이블 참석자 중에서 가장 의기소침한 사람이 나였다. 나는 경기 침체로 시장이 약세를 보일 때보다는 매일 수많은 주식들이 과거 기록을 깨고 새로운 고점에 올라서는 고평가된 시장일 때 더 의기소침해지는 경향이 있었다. 경기 침체는 조만간 끝나게 마련이고 침체로 인해 급락한 주식시장에는 여기저기 저가 매수의 기회가 널려 있다. 그러나 고평가된 시장에서는 살만한 주식을 찾기가 어려웠다. 따라서 노력하는 투자자들은 시장이 300포인트 오를 때보다는 300포인트 떨어질 때 더 행복한 법이다. 많은 대형주, 특히 필립 모리스, 월마트 같은 유명한 성장주의 주가가 이익선보다 더 높은 수준까지 올라갔다. 이익선이란 매 분기별로 그때까지의 12개월간 주당 순이익을 표시해 연결한 선을 말한다. 주가가 이익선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오르면 추가 상승하지 못하고 횡보하거나 주가가 좀 더 합리적인 수준으로 내려올 때까지 떨어진다. 나는 1991년 주식시장의 최고 승리자였던 성장주들이 심하게 과대평가돼 1992년에는 주식시장이 좋아도 기껏 횡보하는 수준에 그칠 것이란 생각을 했다. 만약 주식시장이 부진하다면 이들 성장주는 30% 정도 급락할 수도 있을 것 같았다. 나는 기도할 목록에서 마더 테레사는 순위가 저 밑으로 내려갔다고 말했다. 성장주가 훨씬 더 걱정스럽기 때문이다. 주가가 이익선이나 이익선 밑에 있을 때 사라. 그리고 주가가 이익선 위쪽 위험구역으로 올라가면 팔라. 다우존스 지수와 S&P 500 지수 역시 순자산 가치에 비해 상당히 비싼 수준으로 올라갔다. 주가의 수준을 알아보는 다른 기준을 적용해도 다우존스 지수와 S&P 500 지수는 높은 수준이었다. 그러나 소형주 중에는 비싸지 않은 주식이 많았다. 그런데 세금 매도로 인해 소형주가 형편없는 수준으로 곤두박질 쳤다. 세금 매도란 주가 하락에 실망한 투자자들이 세금을 줄이기 위해 손해난 주식을 매도해 손실을 실현시키는 것을 말한다. 세금 매도가 일어나는 11월과 12월에 하락한 종목을 샀다가 주가가 반등하는 다음 해 1월까지 보유하고 있으면 꽤 괜찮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이다.
1월엔 주가가 오르는 경향이 있다는 이른바 1월 효과는 특히 소형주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났다. 소형주는 지난 60년간 1월 한 달에만 평균 6.86%가 올랐다. 반면 같은 기간 1월의 전반적인 주가 상승률은 1.6%에 불과하다. 1992년에 내가 저가 매수의 기회가 있을 것으로 기대했던 주식은 소형주였다. 그러나 나는 새로운 소형주를 발굴하기 전에 1991년에 배런스 라운드 테이블에 추천했던 종목들을 다시 한번 살펴봤다. 새롭고 뭔가 좀 다른 기업에 투자하려고 신문에서 읽었던 새로운 종목이나 경제 프로그램에서 봤던 색다른 기업에 투자하지는 말라. 이렇게 하다 보면 투자 종목이 너무 많아져서 그 기업들에 투자한 이유조차 기억하지 못한다. 관심을 쏟는 기업의 수를 관리 가능한 범위로 한정시키고 이 범위 안에서만 주식을 사고 파는 것은 나쁜 전략이 아니다. 어떤 주식에 투자하면 당신은 아마도 그 기업이 속한 산업에 대해 그리고 그 산업 내에서 그 기업이 차지하고 있는 위치, 경기 침체 때 그 기업의 상황, 그 기업의 실적에 영향을 주는 요소 등 그 기업과 관련된 것들을 배우게 될 것이다. 비관적인 전망으로 인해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할 때 당신이 기존에 좋아했던 주식 역시 하락해 다시 한번 저가 매수의 기회를 제공할 것이므로 이때 그 주식을 더 사들일 수 있다. 수많은 기업의 주식을 샀다가 팔고 그 다음에 잊어버리는 것은 주식 투자자들 사이의 일반적인 관행이다. 이러한 관행을 따르면 주식 투자에 성공하기 어렵지만 많은 투자자들이 이러한 행동을 계속하고 있다. 그들은 옛날에 샀던 주식은 잊어버리려 한다. 옛날에 샀던 주식들은 고통스러운 기억을 상기시키기 때문이다. 어떤 주식을 너무 늦게 팔아 손해보았거나 또는 너무 일찍 팔아 손해보았다. 어떤 경우든 잊어야 할 과거이다. 한때 보유했던 주식, 특히 팔아버린 후에 주가가 오른 주식을 신문의 주식 시세표에서 보지 않으려는 것은 인간의 속성이다. 이는 마치 옛날 애인과 부딪히지 않기 위해 슈퍼마켓의 상품 진열대 통로를 눈치 보며 살금살금 지나가는 것과 같다. 자신이 판 뒤에 가격이 2배로 뛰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견디기 어려운 안타까움과 후회가 밀려들까봐 두려워 손으로 눈을 가린 채 손가락 틈으로 주식 시세표를 읽어내려가는 사람들도 있다.
이런 공포증을 극복할 수 있도록 스스로를 훈련해야 한다. 나는 마젤란 펀드를 운용하기 시작한 후에 억지로라도 이전에 보유했던 주식들을 피하지 않고 계속 살펴보려고 노력했다. 그러지 않으면 내가 살만한 주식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나는 투자란 분리된 각각의 사건이 아니라 지속적인 모험담이며 때문에 모험담의 구성에서 새로운 급진전과 반전이 생기지 않았는지 때때로 재점검해봐야 한다는 사실을 배우게 됐다. 기업이 망하지 않는 한 그 기업을 둘러싼 이야기는 결코 끝나지 않는다. 10년 전에 샀다 팔았던 주식 혹은 2년 전에 샀다 팔았던 주식이라도 다시 살만한 가치가 있을 수 있다. 나는 과거에 좋아했던 주식들의 최근 변화 상황을 계속 추적하기 위해 크고 두꺼운 스프링 노트를 가지고 다녔다. 이 노트는 제임스 보스웰이 쓴 전기, 새뮤얼 존슨의 생애와 같은 것이었다. 나는 이 노트에 기업의 분기 보고서와 연차 보고서 중에서 중요한 내용과 내가 각각의 주식을 산 이유 또는 판 이유를 적어뒀다. 그러고는 다락방에서 우연히 발견한 연애 편지를 훑어보듯 출근길과 퇴근길에 이 노트를 훑어보곤 했다. 이때쯤 나는 1991년에 선택했던 21개 종목을 검토했다. 여러 분야가 다양하게 섞인 21개 종목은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누렸던 해에 극히 좋은 성과를 냈다. S&P 500 지수는 30% 올랐으나 내가 추천한 종목들은 50% 이상 상승했던 것 같다. 나는 노트를 꼼꼼히 읽어보다 몇 가지 중요한 변화를 눈치챘다. 대부분은 주가가 올라갔다. 주가가 올랐다는 이유만으로 추천 목록에서 제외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그러나 이는 대부분의 경우에 그 주식이 더 이상 싸지 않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런 주식 가운데 하나는 시더페어였다. 시더페어는 오하이오주와 미네소타주의 놀이공원을 소유하고 있다. 1991년에 내가 시더페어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배당 수익률이 11%로 매우 높았기 때문이다. 시더페어는 당시 12달러 미만으로 팔리고 있었다. 1년 후에 시더페어의 주가는 18달러로 올랐고 이 때문에 배당 수익률은 8.5%로 낮아졌다. 물론 이 정도만 해도 매우 높은 배당 수익률이다. 그러나 시더페어를 더 살만한 이유는 되지 못했다.
실적이 개선될 만한 어떤 조짐이 필요했다. 그러나 기업 관계자들과 얘기를 나눠본 결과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어떤 일도 진행되고 있지 않았다. 결국 나는 시더페어보다 다른 종목에 더 좋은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결론 내렸다. 1991년에 선택했던 나머지 20개 종목도 같은 기준을 가지고 꼼꼼히 살펴봤다. 롱아일랜드의 쇼핑센터를 보유하고 있는 EQK 그린 에이커즈는 가장 최근에 나온 분기 보고서에서 본 한 문장 때문에 추천 목록에서 제외했다. 분기 보고서를 주의 깊게 살펴보면 언제나 도움이 된다. EQK 그린 에이커즈의 분기 보고서에서 눈길을 잡아 끈 것은 이 회사가 매 분기마다 정기적으로 올려왔던 1센트 상당의 배당금 상승분을 이번에는 지급할지 말지 논쟁을 벌였다는 사실이다. EQK 그린 에이커즈는 6년 전 주식시장에 상장한 후 매 분기마다 배당금을 올려왔다. 따라서 10만 달러를 절약하기 위해 이런 전통을 그만둔다는 것은 이 회사가 단기적으로 절박한 상황이란 증거였다. 계속 배당금을 올려왔던 회사가 보잘것없는 돈을 절약하기 위해 이러한 전통을 그만두겠다고 공개적으로 밝힌다면 이는 그 회사에 뭔가 주의할 만한 사항이 있다는 경고음이다. 코카콜라는 주가가 하락했다. 전망도 이전보다 훨씬 더 암울했다. 그래서 코카콜라 역시 추천 목록에서 제외했다. 페니메이는 주가가 올랐으나 전망은 여전히 놀랄 만큼 좋았다. 따라서 나는 페니메이를 7년 연속 투자 대상에 포함시켰다. 주가가 이전보다 싸졌다는 것이 그 주식을 사야 하는 이유가 되는 것은 아니다. 마찬가지로 주가가 이전보다 비싸졌다고 해서 그 주식을 팔아야 하는 이유가 되는 것도 아니다. 나는 1991년에 투자했던 21개 종목 중 펠프스 다지와 2개의 S&L도 뒤에 설명할 이유 때문에 투자를 계속하기로 결정했다. 여기까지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저는 책의 일부분인 7장만을 낭독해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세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편안한 저녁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